안녕하세요. 텍스트나 핵심을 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성피디입니다. 구축하려는 AI 시스템을 개방형으로 할지 아니면 폐쇄형으로 할지 항상 기업들은 고민하고 있습니다. 개방형은 마치 열린 광장 같아서 누구나 참여하고 빠르게 발전하지만 관리가 고민입니다. 반대로 폐쇄형은 울타리 안에 정원처럼 빨리 만들 수 있지만 급속하게 변하는 외부의 혁신을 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이번 세미나에서는 개방형과 폐쇄형 AI 시스템의 장단점을 실전 경험의 관점으로 아이크래프트의 권수용 실장이 풀어봅니다.
폐쇄형 기술을 썼을 때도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음,
예를 들면 그 회사, 회사라든지 그 조직에서 에이아이로 뭔가를 하고자 할 때 예를 들면 고급 기술은 필요 없어. 그런데 문제는 빨리 만들어야 돼.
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법적 책임이라든지 뭐 비용적 책임은 거의 질 필요가 없어.
음,
그리고 뭐 거의 사내 시스템이 그런 식이 되겠죠.
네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오히려 그 고급 개발자 써가지고 하면 프로젝트비만 올라가고 그건 기간이 길잖아요.
음. 뭔가 전사적 영향도가 좀 낮은 거, 어, 낮은데 빨리 해야 되는 거.
그렇죠.
음, 음,
아, 그런 것들은 이제 그냥 그 전 폐쇄형 기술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건 템플릿 기반으로 그냥 레고 블록 하듯이 뚝딱뚝딱 drag and drop logic 그냥 넣어주고 그냥 돌려버리는 거, 이런 거 쓰시는 게 원래 베스트.
음, 네.
근데 그 외의 거에는 이렇게 썼다가 앞에 주 이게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대응하기 너무 힘드니까.
음, 음,
그래서 반대로는 그런 헤비한 것들, 진짜 중요한 코어 레벨 같은 거에서 한다 그러면 그런 거는 그런 폐쇄형 기술은 아예 배제를 한다기보다는 그런 기술도 에이전트 기술을 만들 때 보면 챗봇을 하나만 만드시진 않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부서별로 뭐 세 개의 챗봇을 만드는데 두 개는 되게 헤비한 거고 민감한 거야. 그거는 이제 개방형 기술을 이용해서 좀 유연하게 만들고 세 번째 거는 좀 라이트하게 만들어도 돼.
네.
이건 이제 폐쇄형을 하고.
음. 개방형 기술이라는 게 오픈소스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에요. 이 개방형 기술은 오픈 소스를 포함해서 오픈 소스 중에서도 문서에는 제가 써놨는데 오픈 소스 중에서도 템플릿 기반으로 하는 것도 꽤 많아요.
음, 네. 어, 아, 씨.
예.
음, 음,
그러니까 대표적인 애가 그 Anything 엘엘엠 같은 제품이 있어요. 그건 템플릿 기반은 아니에요.
네네. 음,
근데 전, 저는 그걸 템플릿이라고 하거든요.
음,
Anything 엘엘엠이라고는 오픈 소스가 있는데 그건 챗봇 만들기 되게 쉬워요.
음,
여러 가지 multimodal 클릭 클릭해서 세팅할 수 있고 알에이지를 위한 벡터 데이터베이스도 뭐 제가 사용하는 Qdrant 같은 건 인터페이스하기 좀 귀찮긴 한데 아무튼 뭐 인터페이스도 쉬워요.
음,
그리고 지금 알에이지도 rag Flow인가 하는 오픈 소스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이 한계가 뭐냐면 내부적인 내 안단의 워크플로우 조작하려면 내 그 솔루션을 내가 직접 커스터마이징 해야 되잖아요.
오케이. 아, 네. 음, 음,
유지보수도 안 되니까. 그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차라리 여러분들이 LangGraph나 이런 거 쓸 수 있다 그러면 그 안에서 그 틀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좀 권장을 드리고, 해외는 어떻게 하냐.
음,
해외 중에 제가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저희 회사도 하고 있는 게 클라우데라에 보시면 클라우데라를 대부분 하둡 회사로 알고 있는데 클라우데라가 이제 올해 나온 것 중에 Enterprise 에이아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면 에이아이 서비스 개발하는 아이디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아이디이만 있는 게 아니에요. 템플릿 기능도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용도별로 템플릿을 퍼블릭하게 공개된 거 있으면 다운받아가지고 클라우드에서 제공하거나 누가 클라우드에 올려놓은 게 있으면 그걸 다운받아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에이아이 서비스 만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아예 제로부터 일반 아이디이 toolkit에서 만들어가지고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외국은 그 두 가지 기술을 전제로 예, 하는 걸로 합니다.
혼용해서, 음, 음. 근데 개방형 쓰려면 뭔가 그 기업 내에서 실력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어,
그러니까 실력까지는 원하지 않는데요. 필요하진 않는데 실력이 있으면 좋죠. 그럼 내가 바로 해보면 되니까.
어, 음, 음, 음.
근데 그게 어렵잖아요. 비싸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컨셉 같은 거, 이런 방송 같은 거 많이 보시고 실제로 저희 같은 회사에 많이 전화해서 문의하시고, 문의한다고 무조건 돈 받진 않으니까요.
아, 네. 어,
<laughs> 문의하셔갖고 많이 아시는 게 중요해요.
음, 음,
그래서 그리고 저희 같은 회사를 많이 검증 많이 해주셔야 돼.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가 거짓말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네. <laughs> 음,
<laughs> 검증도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수행을 하면 무조건 피오씨를 합니다.
네. 어, 음,
아, 거짓말쟁이 되면 안 되니까. 이런 것도 해보시고, 제일 좋은 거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리스크를 최소화시킨 상태로 인정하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 수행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음.
어, 그런, 그런 걸 이해도를 좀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해서.
이번 세미나의 게스트인 권수용 실장이 있는 아이크래프트에서는 기업의 에이아이 프로젝트 관련 맞춤형 컨설팅과 기술 지원을 하는 에스알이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관련 내용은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이 세미나 영상은 제가 진행하는 토크아이티의 토크형 웨비나 내용 일부를 재구성해서 스토리텔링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솔루션이나 신기술에 대한 자연스러운 토크형 웨비나를 진행하면서 지금 보신 세미나 같은 영상을 제작하는 것에 관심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서비스 내용을 보실 수 있고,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에이아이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에이아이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